할렐루야. 이 아침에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우리가 이 마지막 때라고 마지막 때라고 많이들 얘기하는데, 이때 정말 최후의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현장이 어떤 상황인가, 이것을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기를 이때가 마지막 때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공중 권세 잡은 자들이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아서 정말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참 삼킬 자를 찾아다닌다. 한마디로 우리는 영적 전쟁터에 가장 프론트 라인에 서 있다. 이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자각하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믿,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의 사람으로서 지금 살아간다는 것이 그냥 먹고 일상적인 삶이 아니라 우리는 영적 전쟁의 일 프론트 라인, 가장 정말 앞에 나가 있다. 이것을 깨닫고 늘 영적으로 긴장을 늦춰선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믿음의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요. 크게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강건해지고 두 번째는 전신갑주를 입으라. 이 두 동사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여러분, 우리가 강해져야 돼요. 여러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강한 나라가 돼야 됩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정말 이 세상에 살면서 승리자가 되려면 물론 강한 자가 살아남게 되어 있습니다. 강해야 이기는 겁니다. 요즘 뭐 경, 운동 경기를 하지만은 운동 경기 보세요. 역시 강한 자들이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패배자가 아니라 강한 자가, 에, 승리자가 되기를 원하시는데, 승리하려면 강해야 돼요. 여러분, 강하다고 하니까 뭐 좋은 무기를 갖고 뭐, 뭐, 뭐 마술을 키우고 이게 아니라 영적으로 강해져야 돼요. 영적으로. 오늘 보니까 너희가 주 안에, 우리가 강해지는 방법이 있어요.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아, 우리가 강해진다는 것은 내가 강해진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지금 나와 함께는 예수님의 힘의 능력으로 나를 강건케 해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의 힘, 예수님의 그 힘의 능력, 이것은 정말로 우리가 세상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힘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뭐 성경에 나와 있는 인물들 말고라도 우리의 참 역사 속에서 나타난 믿음의 사람들을, 믿음의 선조들 보세요. 어떻게 승리했습니까? 정말 세상에서는 가장 약한 자 같고 없는 자 같고 비천한 자 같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순교자리까지 가게 만들었고, 교회를 문 닫게 하려고 그렇게 했었지만 교회가 더 열어지고 더 번창해지고 더 부활해지고, 할렐루야, 부흥, 부흥해지고요. 여러분, 예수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는 거예요. 내가 어떤 뭐 성경을 많이 읽고 뭐, 뭐 봉사하고 이게 아니고요. 예수의 힘으로 강건해져요. 그 예수의 힘으로 강건해지려고 하면은 보니까 전제 조건이 뭐냐면 예수 안에 머물러야 돼요. 요한복음에 있잖아요. 내가 나 안에, 내가 너 안에 있으면 과실을 맺으라, 열매를 맺으리라. 정말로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주 예수 안에 머물러야 돼. 어쨌든 간에 예수 안에 머무는 거예요. 예수 안에 머무른다, 머문다, 머무른다 하는 것은 그의 말씀 속에 머무는 거고요. 그와 함께 동행하는 거고요. 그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요. 할렐루야. 예수 안에서 머물 때 그에게서 오시는 힘의 능력이 있어요. 내 예수와 가지가 브랜치에 붙어 있을 때, 브랜, 가지가 그, 에, 나무에 붙어 있을 때 열매를 맺는 것처럼 말이죠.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할 때 예수님의 힘의 능력이 나를 강건케 해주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보니까 전신갑주를 입으라. 왜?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이게 무슨 뜻인가 가만히 묵상해 보세요. 여러분, 마귀의 꾀를 이기려면 나는 더 꾀가 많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이거 자연스럽게 해석하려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마귀의 꾀를 이기기 위해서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라. 더 많이 뭐 이런 꾀를 가져라. 이런 말씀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에요. 마귀의 간계, 마귀의 꾀, 마귀의 술수를 이기기 위해서 전신갑주를 입으래. 전신갑주를. 근데 전신갑주의 내용들을 가만히 보니까 어떤 내용이냐 하면 진리의 띠, 뭐 평안의 신발, 뭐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뭐예요? 다 믿음에 관련된 것들이잖아요. 믿음에 관련된 것. 아, 우리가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하셨는데 그것을 구체적으로 믿, 무엇을 의미하냐? 믿음에 든든히 서라는 거야. 믿음으로 든든히 서야 돼. 믿음에 든든히 서야 돼.
여러분, 요즘 운동 경기는 장비 싸움이라잖아요. 장비 싸움. 장비가 좋아야 돼요. 우리 믿음이 좋아야 마귀의 간계를 이기는 거예요. 오늘 분명히 말씀하잖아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뭐 지혜, 더 지혜로다 이런 말씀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믿음으로 더 든든히 세워져라 말이죠. 왜? 그 한, 우리의 싸우는 것은 뭐 통치자와 권세들과 어둠, 세상 주관자들과 하나님의 악한 영들과 싸움, 악한 영들과 싸움이에요. 영적 싸움이라는 거예요. 영적 싸움. 영적 싸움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오직 믿음이에요. 믿음. 그잖아요. 칼도 아니고 총도 아니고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 이 전신갑주를 입으라 하고 말씀하시냐면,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너희가 서기 위함이라. 아, 굉장히 중요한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천지 개벽을 하고 기적을 일으키고 뭐 주님을 위해서 뭘 다 한다고 해도 마지막에 내가 넘어지면은 내게 무슨 유익이에요? 여러분, 내가 쓰러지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여러분. 오히려 내가 마지막 순간에 쓰러짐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져요, 여러분. 우리 그런 경우 많이 보잖아요, 주변에서. 뭐 큰 위대한 일을 했지만 마지막에 쓰러짐으로, 어떤 시험에 넘어감으로 그동안 가려 드렸던 하나님의 영광이 일순간에 몰락으로 뭐 끝나는 것을 많이 봅니다. 여러분, 마지막이 중요하잖아요. 인생의 마지막. 종말이 중요한데, 결론이 중요한데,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우리가 든든히 서기 위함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거예요. 전신갑주, 믿음으로 딱 서야 되는 겁니다. 이 하루도 여러분, 이런 정말로 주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서 그 전신갑주를 좀 입고 정말로 참 이 영적 전쟁의 프론트라인에서 승리하시는 모든 우리 샘솟는 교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영적 전쟁터에 나와서 싸우는 영적 군사인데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사오니 주님이 주신 힘으로 강건해질 수 있도록 늘 주 안에 머물며 전신갑주를 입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마지막 때 모든 일을 다 행한 후에, 믿음의 삶을 다 산 후에 좀 설, 설 수 있는 승리자가 될 수 있는, 좀 승리의 면류관을 쓸 수 있는 그런 우리 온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주시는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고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